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2020년 9월 4일입니다. 오늘 요일로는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한 6시가 조금 안 됐습니다. 5시 반 정도 됐는데 하늘은 푸르르고 햇빛은 쨍쨍하고 덥다고 하기도 그렇고 시원하다고 하기도 그렇고, 자, 어제 제가 약간 추웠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긴 소매 남방으로 바꿔 입었습니다. 자, 일을 나가기 지금 한 10분 전인데요. 나가서 이제 오프닝 멘트를 하려고 하다가 좀 차분하게 커피 한잔 하면서 좀 인사를 드리고 나가는 게 어떨까 싶어서 오늘은 이렇게 작은 방 책상에서 앉아가지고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아, 마스크를 안 껴가지고 이상하세요? 마스크를 껴야 되나? 마스크를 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구독을 좀 눌러주시는 걸 부탁드리고요. 자, 저희가 기대했던 그 2.5단계 격상 부분이 연장됐습니다. 일주일 정도 연장이 됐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사장님들이 의견이 좀 나뉠 것으로 제가 생각이 돼요. 뭐 그러려니 생각하는 것은 긍정적이고, 아, 정말 미치겠다 생각하는 것은 부정적이다라고 결론부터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은 뭐 각자 취향에 따라서 생각하는 거죠, 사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일주일을 더 참고 정말 코로나의 어떤 그런 확산세가 절반 이상으로 꺾인다 그러면 일주일 정도 더 참고 보다 나은 영업을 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나 하는 바람에서 저는 조금 지금 정부에서 취하고 있는 이 태세에 대해서 당연하다고 느껴집니다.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실 텐데 뭐 제 생각이 무조건 맞다 틀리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그렇네요. 자, 아무튼 간에 조금 더 긍정적으로, 조금 더 힘들지만 우리보다 더 힘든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구독 누르셨나요? <laughs> 제 아이디어예요, 제 아이디어.
아, 정말 이 힘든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 사실 저도 오늘 특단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 연장 소식을 듣고 탁송보험을 오늘 가입했어요. 추가로 가입을 했는데 뭐 일비로 해서 이제 조금 더 계산이 되겠죠. 뭐 그런 부분들은 저라고 해서 뭐 돈 안 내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저도 다 돈 낼 거 다 내고 합니다. 물론 관리비만 쏙 빼고 제가 안 내죠. 제가 관리를 하니까 관리비는 저는 안 냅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보다는, 저와 같으신 69년생 사장님들보다는 제가 조금 쌉니다. 보험료가 싼 게 아니고요. 관리비를 안 낸다는 거예요. 자, 탁송을 가입했다가 차후에 또 탁송을 뭐 없애버릴 수도 있는데 또 여기에 문제가 좀 따라요. 사실은 보험회사에서 자기네 보험 들어놨다가 보험을 빼고 다시 들려고 그러면 거부하는 경우가 있고 금액을 올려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걸 면탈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 걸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소속된 회사에 문의하시고 절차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으면 해야죠. 할 수 있으면 해야 돼. 큰 투자가 아니고 약간의 투자니까 좀 할 수 있으면 당분간 힘들 때 할 수 있으면 해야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건당 보험으로 가입이 돼 있으실 거예요. 제가 어저께 탁송을 2개 탔잖아요. 사실 건당 보험료만 8,400원이 나갔어요. 8,400원이 나갔는데 좀 아깝더라고요, 사실. 그런다고 해서 내가 탁송을 계속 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뭐 지속적인 투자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상황에 맞춰서 탁송보험을 가입하고 차후에 면탈이 되든 어쩌든지 간에 뭐 보험료가 오르든지 간에 지금 당장은 그렇게 해야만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선택은 사장님들의 몫이죠. 자, 오늘 현재까지는 그래도 좀 더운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일교차가 좀 심하잖아요. 사실은 환절기 때는 지금 뭐 매스컴에서도 뭐 가을이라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이 극심한 환절기에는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조금 지금은 조금 덥더라도 이렇게 긴팔을 입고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또 새벽 되면 또 엄청 추워가지고 또 고생할 수도 있거든요. 조금 더운 게 나을 것 같아요. 좀 더 지나면 이제 외투를 좀 입어야 돼요. 며칠 지나면 아마 외투 입어야 될 겁니다. 자, 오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뭐 특별한 <laughs> 내용도 없이 이렇게 길어서 죄송합니다. 구독. 이쪽인가요? 구독? <laughs> 같이 가시죠. 이제 나갈 거예요. 커피 한잔하고. 아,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동네에서 콜이 하나 떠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무데나 막 가게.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6시 18분입니다. 아, 무작정 기다려봤습니다. 집에서. <laughs> 그래도 콜이 떠주네요.
자, 그냥 막 간다는 마음으로 아무거나 떠라 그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뭐 그닥 엄청 마음에 드는 콜은 아닙니다만은 그냥 가겠습니다. 이거는 소사본동. 소사본동은 소사역 기준으로 어디라고 그래야 되나요? 소사역 기준으로 그 위쪽으로 절반 정도 라인을 본동이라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요거 가겠습니다. 2만원. 자, 바로 옆에서 뜬 건 아니고요. 한 4, 5분 걸어가야 됩니다. 손님하고는 통화를 했고요. 자, 본동으로 소사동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초콜 스타트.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7시 25분입니다. 도대체가 시간이 얼마나 걸린 겁니까, 이거 진짜. 아, 정말. <laughs> 운행 시간이 1시간이 걸렸어요, 지금. 1시간. 아, 짜증난다, 짜증나. 아니, 길이 진짜 막혀가지고 시간이 걸렸으면 덜 짜증나죠. 내가 선택한 길이 잘못됐다면. 아, 지금 현재 위치는 사실 소사역 쪽으로 올 필요가 없었어요. 고강동 쪽으로 해가지고, 아, 정말 까치울역으로 해서 역곡으로 해서 이렇게 역곡 고가 넘어오면 여 뒤쪽으로 이렇게 오면 되는데, 이거를 소사역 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왔거든요. 지금 골목으로 이렇게 이렇게 왔는데, 와, 부천 종합운동장 지나자마자 소사역까지, <laughs> 소사역 지하차도까지 막히기 시작하는데, 소사역 그 어디야, 부천 종합운동장 그쪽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40분 걸렸습니다. 40분. 돌아버린 줄 알았네, 진짜. 처음부터 손님이 자기가 알려주겠다는 거예요. 버스 하시던 분인데 기분이 좋으셨던 분이야, 사실은. 버스 20년 하시고요. 오늘 개인 택시 서류 접수 받아가지고 번호 계약까지 하고 오신 분이에요. 근데 이제 기분이 좋다 보니까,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아, 저는 이제 소사역 근처인 줄 알고 그냥 알았다고 하고, 근데 이제 전화 통화를 하나만 하면 이제 알려주지도 못하고 해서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여기까지 왔네요. 자, 물론 이제 그 오다가 기분이 좋다 하면서 팁도 먼저 줬어요. 사실 25,000원을 받았습니다. 중간에 오면서. <laughs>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참. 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아유, 사방팔방 길 빌려요 지금. 사방팔방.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아, 지하철 타고 신천리로 나가볼까요? 아, 그래야 되겠다. 지하철 여기 소세울역에서 지하철 타고 가든지 버스 타고 가든지, 아니야 그냥 소세울역에서 지하철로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안쪽으로 내려가는 거 너무 밀려요. 지금 너무 밀려가지고 안 되겠어. 그래서 이 외곽 쪽으로 일단 치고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주변에 콜도 없고, 지금 현재 수도권 총 콜수 380에 380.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빠져. 네, 지금 시간은 7시 45분이에요. 신천역에 내렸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위기인데 내리자마자 이렇게 탁탁탁 붙으셔가지고 올라가시네요. 나는 안 걸린다 이건가? 조금만 조심했으면 좋겠는데. 저는 그냥 멀찌감치 쳐다보다가 다들 올라가신 다음에 천천히 올라갑니다. 왜? 바쁜 게 없으니까요. <clears throat> 자, 나와봤는데 콜이 없어요. 썰렁해가지고. 콩나물 국밥집이다. 9시를 넘어가면 또 허기져서 일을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밥을 먹고 가기로 결정합니다. 자, 전주 비빔밥을 시켰어요. 전주 비빔밥 6,000원짜리를 시켜가지고 <laugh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8시 35분입니다. 신천역 도착한 지 정확하게 1시간 됐고요. 맛있게 식사하고 <laughs> 좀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수도권 총 콜수가 1,500콜. 아직 안 터지는 건가요? 이제부터 올라가는 건가요? 뭐 콜수만 올라간다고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있는 위치에서 아하, 오늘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사실 금요일이다 보니까 길도 많이 밀리고 생각대로 일이 안 되는데요. 와, 정말 신천리 밥 먹으러 온 걸까요? <laughs> 와, 대박이다. 정말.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대기를 해보고요. 없어요, 없어. 아예 없어요, 아예. 와, 이럴 줄이야. 정말 실감나네요, 실감나. 자, 일단은 방법 없습니다. 대기하겠습니다. 중간 보고 하는 겁니다. 중간 보고. 네, 시간은 지금 8시 53분. 콜이 슬슬 올라가고 있습니다. 3260콜이고요. 자, 아직도 신천역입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조건 업단가 큰 거 하나 타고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어영부영 길 막히는 대로 한 30분짜리 운행했다가는 마이너스 날 것 같고요. 일단은 10시, 10시? 10시는 너무 늦다. 9시 한 30분까지 열심히 한번 골라서 제대로 된 거 하나 치고 나가지 않으면 오늘 개망입니다. 지금 일산 쪽으로 가는 길 밀리고 있어요. 외곽순환고속도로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머릿속에는 용인 쪽이나 경기도 광주, 오지라도 상관없습니다. 금액만 좋으면 무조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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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네, 현재 시간 9시 43분입니다. 지금 아직도 신천동이에요. 아직도. 와, 대박이다 진짜. 콜이 9,000콜 가까이 올라갔는데, 아, 정확하게 9시 20분 되니까 콜이 꺾이네요, 보니까. 자, 이거 연구했냐고요? 아이고, 나가 뒤져라 진짜. <laughs> 무조건 5만원짜리 타고 나가려고 이빠이 한번 땡겨봤습니다. 최고 max까지 올라갔던 물건은 고양 중산동 하늘마을 5단지 가는 콜 45,000원까지 올라갔었는데, 그래서 고양을 맞춰놨어요, 목적지 배차를. 그래가지고 출발지 근처로 살짝 이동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없어졌습니다. 아, 정말 큰일 났습니다 진짜. 오늘 어떻게 하죠? <laughs> 죽겠다, 죽겠어. 아, 지금 가장 탐나는 오단은 원종동 25,000원이에요. 원종동 25,000원인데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 정말. <laughs> 만약에 여기서 이제 하나 타고 나가면 이제 막 타야 돼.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 10만원이라도 찍으려면 방법이 없는 것 같아. 지금 현재 수도권 총콜수 390콜입니다. 와, 대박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부천 세종 구랑시야 3만원인데 사실 착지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배팅이 안 돼. <laughs> 원종동 3만원이면 갈 텐데 더 멀지만 원종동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일단 같이 한번 대기 한번 해보시죠. 아, 같이 하지 마시고 사장님들 얼른 얼른 타고 나가세요. Let's go. 네, 현재 시간 10시 3분입니다. 자, 고를 만큼 골랐죠, 뭐 사실. 자, 이제 <laughs> 포기죠, 포기. 자, 광명 KTX역 2만원짜리 잡았습니다. 이제 정신 차렸습니다. 자, KTX역으로 let's go. 운행 시간은 한 20분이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신천역 그 사우나 뒤쪽에 주차장에 계시답니다. 통화는 했어요. 눈물 난다, 눈물 나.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 10시 31분입니다. 자, 광명역 낙가사 호텔 근처 도착했습니다. 코스트코 옆에고요. 이쪽은 아, 콜 다 빠졌네요. 콜 다 빠졌어. 지금 509개, 500개. 와, 대박이다, 대박. <laughs> 이야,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서? 정말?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아예 없습니다. 지금 이쪽에서 뜨는 콜이 없어요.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기다려야지. 기다려야 돼요. <laughs> 에이씨, 먼 거 줘라, 먼 거. 5만원짜리. 5만원짜리 좀 주라, 5만원짜리. 오늘의 제목은 나에게 5만짜리 콜을 달라, 이겁니다. 자, 5만원짜리 하나는 타야 되는데. 오, 탄현동 35,000원. 오, 이거 5만원 주면 갈까? <laughs> 근데 오면서 보니까 외곽순환 고속도로 있잖아요. 그 일산 방향으로 엄청 차가 많더라고. 저는 반대로 왔으니까 망정이지. 자, 일단 한번 좀 보겠습니다. 한 2만원짜리 이상 되면 애지간하면 가는 걸로. 자, 밑으로 내려가진 않을게요. 위험해. 그냥 위쪽에서 살짝 살짝 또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누라한테 쫓겨나겠습니다. 이러다가 이리 돈 벌어갖고는 쫓겨나죠. 제가 요번 주 일요일날 특근하겠습니다. 특근. <laughs> 특근.
네, 지금 11시 23분입니다. 광명역에서요, 두 개 버렸어요. <laughs> 아까웠던 거는 고촌 전월이 45,000원짜리 카카오로 뜬 건 놓쳤고요. <laughs> 자빠지는 건가 여기서? 근데 딸내미한테 갑자기 카톡이 왔어요. 아빠 어디 삼? 왜? 울고 있다. 크크. 어디서 울고 있어? 광명역에서. 그냥 집에 와. 얼마 벌었어? 3만냥. 크크크크. 그냥 집에 들어와. 버스 없어? 전철도? 제가 대답했습니다. 있긴 있어. 일이 있겠어? 그러게. 크크. 데리러 가? 유상이한테 데리러 오라 할까? Why? 아니, 일이 없는데, 일도 없는데 밖에서 뭐해? 길박사 왈, 이게 일인데 뭐. 기다림. 이쁜 딸, 그럼 계속 할겨? 길박사, 그래도 5만원은 벌어야지. 치킨 사주면 가고 배팅을 해봤습니다. 이쁜 딸 왈, 크크크, 혼자 먹을 거야? 엄마랑 나는 잘 건디? 길박사, 걍 개길게. 잘 자라. 이쁜 딸 왈, 아침까지 있을라고? 길박사, 해보다 안 되면 퇴각. 이쁜 딸, 그래 수고해. 길박, 그려. 하트 하트. 네, 현재 시간 11시 36분입니다. <laughs> 1시간 됐네 여기서도. <laughs> 벌써. <laughs> 아까 한 10시 한 30분, 30 몇 분에 도착한 것 같은데. 아, 뭐 길음동 3만원 버리고요. 시흥사거리 15,000원 버리고요. 장승배기역 2만원 버리고요. 송도 25,000원 버리고요. 하나 잡았습니다. 화곡동. <laughs> 화곡역이요. 화곡역. 화곡역 25,000원이네요. 그래도. 아, 다행이다. 자, 일단 화곡역으로 가서 <laughs> 어떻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2시 28분입니다. 시간이 한참 걸렸어요. 어우, 이게 왜 처음부터 그냥 바로 그 고속도로를 올려가지고 서부간선도로 타고 왔어야 되는데 그냥 올 때부터 신호 받고 와가지고 오면서 여기 그 화곡동 좀 들렸다 왔거든요. 친구들 픽업한다고. 와, 밖에서 술을 못 먹게 하니까 이제 집에서 만나갖고 술들을 드시네. 젊은 친구분이었는데. 자, 그래서 뭐 요금은 3만원 결제 받았습니다. 야, 근데 지금 현재 위치는 화곡역 바로 옆이에요. 화곡역 바로 옆인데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난감무지로서이다. 콜이 뜨면 아무데나 가야 될지, 아니면 동네 삥바리만 위주로 해야 될지 참 난감합니다. 자, 일단은 너무 저조한 매출이기 때문에 포기하기엔 조금 열받고요. 좀 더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보고, 현재 수도권 총 콜수는 <laughs> 400콜입니다. 아, 토요일 새벽 같은 분위기, 아, 일요일 새벽 같은 분위기, 뭐 이런 분위기인데 참 어떻게 결론을 못 내리겠어요. <laughs> 자, 일단 대기할게요. Let's go.
네, 1시 5분입니다. 지금 화곡동 들어온 지 또 꽤 됐죠. 아, 삥바리 하나 잡았습니다. 삥바리. <laughs> 화곡역에서 신월동인데 신월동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신월동 중에 최악은 우리 동네죠. 자, 동네 가면 퇴근하고요. 다른 동네 가면 더 타겠습니다. 야, 12,000원입니다. 12,000원. 카카오로. 이것도 제휴콜로 들어왔어요. 에이. <laughs> Let's go. 네, 현재 시간 1시 34분입니다. 지금 신월동 도착했습니다. 신월동. 저희 동네하고는 뭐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걸어서 갈 수도 있고요. 자, 지도 잠깐 보겠습니다. 조금 경유가 좀 있었는데, 지금 출발이 여기죠, 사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면 되는데 12,000원. 1.2죠. 경유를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손님이. 여기 도착은 여자분이었고, 경유자는 남자분이었어요. 그런데 경유가 어디냐 그러니까 이제 화곡 사동이래. 목동 사동, 목동 사동, 목사동이래. 아, 그럼 좀 헷갈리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내해 주시라고 그랬더니 여기 그 까치산 터널 지나가지고 우회전, 이제 좌회전 이제 쪽으로 오면 이렇게 오면 여기가 이제 신정여상인데 이렇게 돌아가지고 요쯤 내렸어요. 요쯤 내려가지고 이제 우리는 이렇게 해서 왔죠. 1.5를 준다는 거예요. 1.5. 아, 정말 좀 짜증나더라고요. 그냥 좋게 얘기했습니다. 1.7 주라고. 1.7. 아니, 생각해 보세요. 여기 오면 뭐 10분도 안 걸리는 코스를 갔다 이 산동네를 올라갔다가 완전히 한 바퀴 돌아가지고 왔는데 1.5가 됩니까 이게? 정말로 모르시는 분 같으면 아마 그냥 갔다가 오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아니죠. 정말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런 거는 내가 아무리 기분 좋아도 그거는 1.5가 아니야. 자, 일단은 도착을 했고요. 이쪽에 지금 정보에 의하면 한강 고수부지에 사람이 엄청 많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laughs> 그냥 가기 아주 섭섭한 타임인데요. 지금 시간이 1시 반. 평상시 같으면 이거 집에 들어갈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을 타임인데 진짜 미치겠다 진짜. 근처에서 정왕동이 2.5에 떠 있어요. 정왕동. 근처는 아니고 한 1km 가까이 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애매한데? <laughs> 뭐 5만원짜리 콜 하나 뜨면 아무데나 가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신정 네거리까지 <laughs> 걸어가는 것도 한참 걸리고. 이쪽으로 나가면 심야버스가 있으니까 심야버스를 타고 시내로 한번 나가볼까요? 글쎄, 어떻게 해야 되나 살짝 고민스러운데요. 자, 일단 나가볼게요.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한 콜 더 어떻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1시 53분입니다. 아, 고생을 시키네. 고생을 시켜 진짜. 아까 그 정왕동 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투콜이었는데, 아, 정왕동을 제가 잡은 건 아니고 사당동이라고 15,000원에 같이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에이, 니 뽕이다 그러고 그냥 반대로 해가지고 <laughs> 엠버스 타고 시내 한 바퀴 투어하려고 그냥 나왔는데, 아, 이 사당동이 결국에는 또 2만원 올려주네. 누가 잡아갈 줄 알고 그냥 신경도 안 썼는데. 아, 그래가지고 지금 <laughs> 보시는 바와 같이 집 바로 옆입니다. 신월 7동 지구대. 아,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2만원 줬으니까 가야죠, 이거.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가가지고 하나 더 타고. 아, 몰라. 씨, 오늘 우리 식구들이 뭐 5시까지 끝내고 뭐 소주 한잔 하자는데, 개길 수 있으면 한번 개겼다가 소주 한잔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지금 손님하고 통화했고요. 한 6, 7분 걸린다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알았다고 하시네. <laughs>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자, 사당동 어딘지는 몰라요. 뭐 또 꼭대기겠지 뭐. 에휴, 사당동은 산동네잖아요. 다 평지일 리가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사당동 래미안만 아니면 다행이다, 씨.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2시 30분입니다. 운행 시간이 한 30분 정도는 걸린 것 같습니다. 남부순환도로로 왔어요. 자, 여기 사당 4동 주민센터 위쪽에 휴먼시아 아파트. 사당 휴먼시아네요. 남성 휴먼시아라고 하더니 사당 휴먼시아. 예전에 이쪽은 제가 많은 추억이 있는 동네인데 <laughs> 추억이 많습니다, 이쪽에는. 자, 이쪽에서는 어디로 뭐 특별히 가야 될 데가 없어, 솔직히 말해서. 왜? 지금 뭐 식당이다 문 닫아 있는 상태고 어디서 콜이 뜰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아, 흑석동에서 안산 떠있네. 지금 원거리 콜이 한 5km 전방으로 지금 놔뒀는데, 자, 흑석동에서 안산 35,000원. 아, 한강공원에서 반포 한강공원에서 신림동 2만원 이렇게 떠있네요. 한강공원에서 술 한잔씩들 하고 있긴 한가 봅니다. 방송 보니까 뭐 한강공원 둔치에서 이렇게 2차 음주하는 것도 조금 자제해달라고 방송을 하던데. <laughs> 근데 오늘 돈도 못 벌면서 이렇게 영상이 너무 길어서 어떻게 하죠? 죄송한데 이거 피곤하실 텐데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자, 일단 큰 길로 내려가서요. 아, 다음 콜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쥐어짜야지, 쥐어짜. Let's go. 네, 현재 시간 3시 37분입니다. 아, 하염없이 기다렸습니다. 하염없이 택시 타고 갈 만한 콜은 없고, 아, 그래서 자동으로 뜬 콜 500m 전방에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정면 방향에 우성아파트 2단지 상가에서 든 콜이에요. 라페스타 5,000원 DC 해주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자, 라페스타로 이동하겠습니다. 운행시간 30분 예상하고요. 아, 이런 거 안 가야 되는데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가서 또 복귀콜 제대로 한번 타고 넘어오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 4시 17분입니다. 라페스타 도착했는데요. 자, 뭐 여기 부대찌개집은 문을 열었습니다. 24시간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부대찌개집 멋있네요. 멋있습니다. 저런 분들 응원해드려야 됩니다. 다른 데는 다 닫았어요. <laughs> 자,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자, 첫 차 올 때까지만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사장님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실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신천리 들어가서 개망해가지고 개고생만 하다가 오늘 좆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일요일 특근으로 못 맞춘 금액 대처하겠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한 길박사에게 박수 보내주십시오. 아, 오늘 뭐 할 얘기 없나? 즐거운 얘기 없나요? 즐거운 얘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